그래서 이제 오늘은 라이브 상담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자녀, 특히 이제 마더테라피 관련되는 부분 쪽하고 연결을 해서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 자녀들에 관련된 이 자사모를 통해 가지고 엄마들의 문제점이라든가 그래서 실제로 좀 약간 좀 안타까운 마음을 많이 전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자녀들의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엄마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사안들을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상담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김성곤님도 반갑습니다. 제가 좀 약간 부채질 좀 하면서 하더라도 조금은 좀 이해하십시오. 조금 많이 덥습니다. 그 필요한 내용들이 있으면은 저한테 요청을 하시면 제가 하나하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직은 자료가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매주 진행을 하고는 있지만 제가 매주 화요일 날 12시 되면은 오늘은 조금 늦었습니다. 근데 12시 되면은 자녀 심리 상담들, 즉 여러분들이 자녀를 양육하는 과정에서 또는 자녀의 심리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어떻게 하면 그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을지 하나하나 상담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할 테니까 필요할 때는 언제든 오셔가지고 매주 화요일 날 낮 12시에 자녀 심리 상담을 라이브로 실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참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여러분들도 오셨겠지만 한국심리교육원이라는 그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에 구독 신청을 하시게 되면 낮 12시 되면은 거기에 라이브 방송을 한다라는 거를, 라이브 상담을 한다라는 거를 공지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를 해서 들어오시면은 바로 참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실제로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오면서 그날도 지난 자사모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이 마더테라피라는 걸 개발을 하고 그리고 나서 자녀들의 심리 문제를 해결하는 쪽에 진행을 해오다 보니까 굉장히 기쁘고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하면 저 또한 이제 아이들에게 못해준 부분들도 많이 있었고 또 하면서 어려움들을 많이 겪는 거를 주변에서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런데 이 양육 문제라든가 이 자녀들의 심리 문제를 치료하거나 또는 해결해 나가는 이런 과정이 의외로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를 제 나름대로 이제 이론적으로 한번 배경을 해서 만들어 보니까 이걸 엄마들에게 좀 자세하게 해서 좀 알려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에 들어간 게 오래됐습니다. 이 개발을 시작한 지는. 그래서 완료를 한 것도 오래됐는데 임상 적용하고 그리고 실제로 진짜 일반 사람들에게도 다 맞는지 그런 부분들을 검토하고 그 다음에 증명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마더테라피를 실제 적용을 해서 해오다 보니까 이거 진짜 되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검증을 했는데, 문제는 제가 알던 엄마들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엄마들이 아이들에게 관심은 진짜 많습니다. 아이들이 어떻게 하나 뭐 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문제는 아이들의 행복에 관심 많은 게 아니라 아이들이 성공하는 데에만 관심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자녀들이 양육을 하는 과정에서 또는 이 심리가 문제가 발생이 되면 해결이 되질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는 그 아이들의 행복과 연결되는 거지 그 아이들의 성공과 연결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엄마들이 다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냐면 아이들의 성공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의 심리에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돼 있다는 것 때문에 제가 지난번 자사모 시간에 조금 많이 언성도 높이기도 하고 좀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제가 이 마더테라피를 과연 이렇게 계속 지속하는 게 맞는 건지에 대한 이 회의감도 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차피 지금 사회 환경이 엄마들이 더 이상 엄마가 아니라 어머니로서의 역할로 하면서 자녀들의 성공만 바라고 있고 자녀들이 행복한 거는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라는 거를 제가 알고 난 다음에 조금 실망을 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어차피 라이브를 통해서 자녀 심리 상담을 하겠다라고 제가 공표를 하고 해온 이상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나름대로 지속적으로 상담을 해 갈 테니까 궁금한 사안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지체 없이 질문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채팅창으로 안녕하세요. 다 안녕하십니다. 저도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궁금한 사안들은 문의를 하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상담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더테라피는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체로 지금 진행을 하는데, 원래는 단체를 통해서 무료로 해서 전국을 제가 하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신청을 단 한 군데도 안 할 거다라는 확신을 갖게 되고 나니까 굳이 그걸 위해서 노력을 또 해야 되냐, 왜 무료로 한다 해도 안 올 거니까요. 그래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잠시 보류해 놓고, 일단은 마더테라피는 단체 교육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쟤들이 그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 온라인으로 마더테라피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이번 달인데, 이번 달에 이제 미국에서 이 마더테라피 관련되는 업무 회의가 있습니다. 근데 미국은 관심이 많은데 한국은 왜 관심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거는 가보면 알게 되겠죠, 뭐. 그건 참고를 하면 되고, 마더테라피는 말 그대로 엄마들에게 자녀들의 양육을 하는 과정에서의 어려운 문제를 아주 쉽게 해결하는 방법, 그 다음에 자녀들의 심리 문제 또는 여러분들이 얘기하고 있는 심리 장애가 발생이 됐을 때 그거를 치료하는 능력, 이거를 엄마들에게 만들어주는 과정이 바로 마더테라피 과정입니다. 근데 이게 그렇게 오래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시간이 없고, 그리고 그거를 배워나가는 과정에 대한 비용 지출할 그런 의사가 전혀 없는 게 지금 현재 엄마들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는 돈을 투자하지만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서는 결코 시간과 돈을 절대 투자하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고 난 다음부터 좀 실망을 좀 많이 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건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자사모를 하게 되는데 그걸 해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사안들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매월 한 번씩 있는 토요일 날, 매월 첫째 주 토요일 날, 자녀들을 사랑하는 엄마들의 모임에서 자사모 모임의 그 포럼이 있습니다. 거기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요번에 그 도서를 무료 배포를 하는데, 지금 한 약 한 18,000부 정도가 무료 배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특이한 거는 그 전까지는 저희들이 도서 무료 배포를 한다, 특히 단체를 통해서 무료 배포를 많이 해왔는데 신청도 많고 굉장히 좋습니다. 호응도 좋았고, 그래서 저는 이 어떤 의도를 갖고 하는 것이 아니고 마더테라피라는 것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마더테라피가 어떤 역할을 하고 엄마들이 어떻게 힐링을 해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책인데 요거를 무료 배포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한 18,000부 정도가 무료 배포됐습니다. 5월달까지. 그리고 지금 6월달에 이제 그 3차 지금 받고 있는데, 특이한 점은 5월달까지는 배송을 저희들이 했습니다. 무료 배송. 한 달에 약 한 200만 원 정도 소요되더라고요. 배송하는 데만. 그래서 단체들에게 이거는 좀 뭐랄까, 무료, 도서가 무료는 무료인데 단체에게 이제 그 신청을 할 때 배송비는 착불로 하겠습니다라고 하니까 그다음부터 무료 주문이 안 들어옵니다. 이게 저한테 좋은 신호인지 안 좋은 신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택배 비용에 큰 비용은 아니지만 소소한 것이 이렇게 모이다 보니까 저희들한테도 무료로 하려고 했던 이런 취지들이 자꾸 돈과 연결되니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저희들이 조치를 한 건데 참 쉽진 않습니다. 뭐든지 아이들을 위해서 10,000원짜리 한 장 투자하는 게 어렵다라는 거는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쉽지 않다는 것도 구구절절 느끼게 됩니다. 차라리 그냥 아이들을 학습 능력을 훨씬 좋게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교육을 또는 우리가 뭐랄까 성적을 올리는 방법, 이런 관련되는 걸 심리적으로 해서 그걸 차라리 개발을 해놨더라면 이 고생은 하지 않지 않을까라는, 그런데 진짜 솔직히 답답합니다. 아직도. 그러나 저는 이제 그날 자사모 날짜를 기해서 스트레스 안 받기로 했습니다. 안 하면 많은 거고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필요하다면 일본에 팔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미국 필요하다면 미국에 팔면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마더테라피 도서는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이미 책으로 다 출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미국을 가게 되는데 미국에 이제 영어 책이 몇 권이 이제 무료로 배포될지는 모르겠어요. 거기서는 무료를 배포하겠다는 그런 기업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번에 갈 때 그거를 한번 협의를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조만간 이제 일본에서도 아마 이거는 무료 배포를 하겠다는 데가 나올 건데 한국은 무료 배포하겠다는 데가 없습니다. 그죠? 아무튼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안타깝습니다. 여러 가지가. 엄마들이 아이들의 행복에는 <laughs> 관심이 없습니다. 엄마들이 아이들의 성공에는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육을 잘 받고 좋은 대학 가고 이러는 거에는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 애들이 행복하게 살아가고 정말 자기가 마음이 여유롭게 행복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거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거를 좀 많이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죠 뭐.